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두노함입니다. 평소에 정식 출시한 게임만 리뷰하는 편인데 오늘은 곧 출시 예정인 녀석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좀 흥미가 있어서 테스트 빌드를 플레이 요청했었는데 이 마침 또 2월 5일부터 한국어 자막까지 지원하는 형태로 이 데모판을 공개해서 이 우리 구독자님들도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더라고요. 3월 6일까지 무료로 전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으며 피드백도 받는다고 하니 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스팀 소개 영상만 봤을 때는 간단한 크툴루 테마의 퍼즐 게임으로 보였었습니다. 이 제가 또 크툴루 TRPG부터 시작해서 이 보드게임들까지 다수 보유했을 정도로 이런 종류의 테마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이 영상 속에서 보니까 괴물도 나오고 의학서적과 함께 환자의 상태를 이 살펴보는 모습도 나오고 해서 이 약간 공포 테마의 퍼즐 게임인가 싶었었는데 이 막상 플레이해보니 페이퍼 플리즈에 더 가까운 느낌이었습니다. 이 환자와 대화하면서 단서를 얻고 이 적합한 약을 처방하고 30일 동안 생존하는 게임이었는데 이 제가 즐긴 빌드 기준으로는 딱히 뭐 마을 안에서 이동한다던가 그런 건 없었고 매일 12시간씩 근무 후에 아침마다 신문기사를 읽는 정도였습니다. 이 쳇바퀴처럼 굴러가는 일상 속에서 크툴루 특유의 기이한 존재들이 이 환자들 사이에 숨어있는 느낌? 뭐 아무튼 정식 출시되면은 이 꼭 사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임이었습니다. 자, 일단 그래픽은 2D 일러스트와 3D가 아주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생각보다 퀄리티가 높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크툴루 특유의 분위기를 잘 살린 깔끔한 그래픽과 연출 덕분에 이 너무 무섭지 않으면서도 적당히 긴장감을 유지하게 해준다고 할까요? 이 실시간으로 시간의 흐름을 확인할 수 있는 좌측의 시계를 비롯해서 이 테이블 전체를 상하 좌우로 나누어서 넓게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 책을 살펴보는 동안 이 환자가 날 덮치는 것은 아닌지 긴장되기도 하고 이 책을 정독하다가 너무 오랜 시간 환자를 붙잡아둬서 이 분노하는 모습을 뒤늦게 깨닫게 된다거나 이래저래 이 진료실이라는 작은 공간을 알차게 사용한 느낌이었습니다. 특히 한글화를 하는 과정에서 굴림체를 사용하지 않고 이 적당한 가독성과 테마에 어울리는 폰트를 적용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군요. 자, 게임의 메인 콘텐츠는 크게 진찰과 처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진찰은 환자와의 대화를 통해 증상을 유추하거나 뭐 상처나 수포, 종기와 같이 이 외형적인 변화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는데 만약 환자가 정확한 증상을 표현하지 못해도 이 약물의 임상 실험을 통해서 임의의 약을 주사함으로써 이 반응에 따라 어떤 약을 처방할지 알아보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이때 의료카드에 적혀있는 환자의 연령과 성별, 알레르기 등을 확인해서 이 약물의 용량을 적절하게 정해야 됐었는데 이 환자마다 약물을 버틸 수 있는 한계가 정해져 있어서 여러 약을 실험하다가 오히려 상태가 악화된 채로 돌려보내야 되는 상황도 생기더라고요. 이 영상으로 봤을 때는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매일 밤마다 새로운 기능들을 하나씩 소개하는 방식으로 이 튜토리얼이 진행됐기 때문에 이 딱히 어려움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자, 단순히 크툴루 테마를 씌운 의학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이 게임의 목표가 좀 묘합니다. 30일간의 생존이기 때문인데요. 이 마을은 대놓고 어떤 고대신을 모시는 듯한 뉘앙스를 풍깁니다. 게다가 직접적인 위협을 가하는 괴물도 있기 때문에 이 플레이어는 진찰하는 중에도 이 두 얼굴을 가진 토템을 수시로 확인해가며 환자가 괴물인지 아니면 진짜 사람인지 여부를 판단하고 때에 따라 약물을 통해 광기로부터 저항해야 됐었는데요. 제가 플레이한 테스트 빌드에서는 엔딩까지 확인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배드 엔딩을 보진 못했습니다만 아마도 이 조종자라고 불리는 괴물에게 game over를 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적당한 긴장감과 호러틱한 분위기를 생각보다 아주 잘 풀어냈어요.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도 몇 가지 있긴 있었는데 일단 책을 보는 도중에 시간이 흘러갑니다. 나중에야 이 적응이 되기 때문에 모든 처방 방식과 증상을 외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이 점차 확인해야 될 내용이 늘어나면서 조금이라도 버벅이면 환자들이 불평불만을 그냥 엄청 쏟아내거든요. 아무튼 최소한 시간이 좀 느리게 흘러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아쉬운 점은 아직 한글로 번역이 안 되는 고유명사가 간혹 보였습니다. 이 광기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약인 로더넘은 사실 아편의 일종이거든요. 이런 몇몇 단어들이 그냥 영어로 표기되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뭐 그래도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지장은 없었어요. 자, 데모 빌드만 공개된 시점이라 기대 점수로 환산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꽤 재밌게 즐겼습니다. 제 기대 점수는 5점 만점에 3.8점입니다. 이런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진짜 괜찮은 게임으로 보입니다. 이 미리 스팀에서 찜해두시거나 데모판을 체험해보시고 이 3월 6일에 구매할지 말지 결정하면 될 듯 합니다.
Being a doctor is no easy task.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Come to you with all kinds of ailments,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
each with their own struggles and fears. Keep learning, for knowledge is your greatest tool. And apply what you've learned to save lives. But what happens when you face horrors no textbook can?